야야야, 이제 난 화장실도.
여기 백다방이 어디 있어?
운치. 응.
이쁜데?
아, 여기도 하트다. 아까도 하트였는데.
깜짝이야. 따르는데 들어서 깜짝 놀랐네.
어?
진성 유튜버잖아. 콜라, 껌 그런 문화.
어. 배고파. 지금 머리 아파.
<laughs> 배고파서?
어, 머리 아파.
근데 우리가 시킨 게 양이 많지도 않아.
응. 아,
탄산수 별로야?
어.
그냥 물 달라 할까?
그냥 물도 있어?
달라 하면 줘.
아니, 너무 진상 같아. 그냥 먹자. <laughs> 그냥 먹자. 아, 근데 머리 하니까 단정해지지 않았어? 근데 범이가 나 밝은 거 못 봤지?
머리 커트도 했어?
어, 했어.
응, 짧아진 것 같아.
어, 보는 눈 있으시네요.
당연하죠. 정말 알람이 어딨냐.
범아, 여기 머리끈 있잖아. 이걸로 머리 안 갈래 하면 부끄러워할걸?
할 거면 이거 두 개로 해주면 안 돼?
아, 그래?
나 이제 멀리 떨어져서 옆에 테이블 가야겠네. <laughs>
범아, 나 지금 제키와이 같잖아? 제키와이.
약간 할리퀸 같은데? <laughs>
휴, 다행이다. 머리 안 빠졌다. <laughs> 요새 머리 한 올 한 올 소중해. 움직이게 하려고 쳤는데.
너무 깜짝 놀랐네. 그냥 이거 흔들.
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어.
됐다. 나 사실 비비는 거 아니야.
<laughs> 다시요.
아, 맛있겠다. 어?
이거 하루에 한 100개는 만드는 것 같아. 맛있어? 여기 맛있어서 그냥 솔직히.
너무 상호잖아.
아이, 그런 말 하면 어떡해. <laughs>
내 맘이야. 응.
낮에 하는 거 공조밖에 없네. 공조나 보러 갈까? 엄청 바빴잖아.
애기랑 간 거야?
적당히 먹을 옛날에 닭강정에 맥주 들고 가서 먹은 심야 진짜 밤에 맨 뒤에 구석에 앉아가지고
나는 케이크랑 와인 들고 가서 먹은 적 있어. <laughs>
나보다 더 하잖아. <laughs>
아니, 난 친구가 싸와가지고.
케이크에 와인이 너무 심한데? 네.
감사합니다. 보여주세요.
뭘 보여줘?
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? 그냥 먹는 거야?
야, 피부에 상처 내서 재생시키는 거니까. 그때 맨날 왜 별로야? 그럴 수 있지. 소스가 이게 호불호가 좀 심해. 그럼 더 싸게 해줘야지.
콜라가 제일 맛있다. 먹어봐.
소스가 별로야?
어. 영아, 안녕. 일로 와봐.
추를 들고 있어야 오지.
<laughs> 여기. 맛있다. 냠냠냠. 아, 먹어봐.
속지 않아.
그러네, 똑똑하네. 에이.
장결한 가연. 결혼은 가연. 나와 하나가 되어줘.
팝콘 몇 개까지 들어가는지 봤어요.
혁신적인 브랜드를 원해.
<laughs> 오는 길에
또는 글로 밥
응.
뭐 먹을 걸 사올까 했는데 다 단 거밖에 생각이 안 나.
먹을 시간도 아까울 때,
응.
더 잘해내고 싶을 때,
근데 나 단 거 안 좋아하는데 그냥 가야겠다.
응.
<laughs> 이러고 그냥 왔어.
막 인정받기 시작할 때, 그때가 건강을 챙길 때, 삼성화재 만날 타이밍.
맞아.
나 그냥 들고 이러고 부어.
배울 때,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을 때, 그때가 우리 아이 건강.
<laughs> 뒤에 사람, 뒤에 사람. <laughs> 아빠 회사.
좋아. 엄청 좋은 냄새를 맡아버렸어요. 지금 노선을 변경합니다. 오묘해.
오묘해, 되게.
오묘한 나의 머리색.
근데 또 이렇게 보면 까맣다.
146번 고객님.
네네.
네. 그런 만남이
만남이.
내 생각이기에.
너 됐다, 누나.
너 천재야?
<laughs>
마스크 착용 부탁드린다네.
아.
맛있었어. 와.
알 진짜 많이 들었다.
그니까.
저것이 유튜버?
와.
<laughs> 나 다 줘. 다 흐른다. <laughs> 딱 그 돈값 한다. 12,000원.
맛있게 드십시오.
에이, 아예 가져가세요. 그대의 눈동자에.
우와, 여기 새우도 있어. 안녕하세요. 야, 이제야 살 것 같네. <laughs> 이뤄져 가기를 힘겨워. 어디로 가야 하죠, 아저씨?
되어
빙수가 먹고 싶은데 가고 싶은데 닫았어.
그리워하며 아니.
<laughs> 와, 초점이 안 잡히네. 아무튼 하트.
<laughs> 찐 유튜버잖아.
25% 남았어.
사랑해줘?
어디?
와우!
<laughs> 하나하나 다 해줘야 돼? <laughs> 처음에 끼워줄까 봐.
아, 추워. 아, 또 영업당했네. 아, 진짜. <laughs>
영업이라니.
좋네. 예쁜데?